第10天 국가. 그녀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그녀는 프랑스 사람이야.
他是哪国人？
她是哪国人? 그녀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她 그녀. 是 무엇 무엇이다. 哪国人 어느 나라 사람. 她是哪国人?她는 그녀라는 뜻입니다. 사람 이외에 그것, 저것을 가리킬 때는 她를 씁니다. 여기에서 哪는 어느 라는 뜻으로 불특정한 대상을 가리키며 의문을 나타냅니다. 她是哪国人? 그녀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他是法国人。
她是法国人. 그녀는 프랑스 사람이야. 她 그녀. 是 무엇 무엇이다. 法国人 프랑스 사람. 她是法国人。她是法国人. 그녀는 프랑스 사람이야. 그녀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她是哪国人? 그녀는 프랑스 사람이야. 她是法国人. 단어를 교체해서 다양한 문장을 말해볼까요? Word change. 그녀는 프랑스 사람이야. 她是法国人。法国 자리에 나라를 넣으면 다양한 문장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5가지 단어를 교체해 볼까요? 영국, 英国。他是英国人。 한국, 韩国。他是韩国人。 중국, 中国。他是中国人。 일본, 日本。他是日本人。 미국, 美国。他是美国人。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러닝으로 go go go!
그녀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她是哪国人? 그녀는 프랑스 사람이야. 她是法国人. 그녀는 영국 사람이야. 她是英国人. 그녀는 한국 사람이야. 她是韩国人. 그녀는 어느 나라 사람이니? 她是哪国人? 그녀는 중국 사람이야. 她是中国人. 그녀는 일본 사람이야. 她是日本人. 그녀는 미국 사람이야. 她是美国人. 어쩐지 달라 보이더라.